반갑습니다. 수리수리 집수리입니다. 어, 지금 여기는 이제 이 발코니로 나가는 터닝 도어입니다. 이제 터닝 도어인데, 어, 보시면 터닝 도어 하부에 유리가 이렇게 깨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 놓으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뭐 물건 같은 걸 옮기시다가 아니면 이 문 뒤편에 뭐 이렇게 짐 같은 걸 놔두셨다가 문을 모르고 문을 탁 열어 가지고 깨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또 자연적으로 또 깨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그럴 때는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뭐 유리가게 같은데 의뢰하셔 가지고 수리를 받으실 텐데, 이 부분도 좀 셀프로 하시면 좀 저렴하게 이렇게 해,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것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찍어 봤고요. 일단은 이제 유리를 사이즈를 재서 이제 주문을 해야 되거든요. 유리를 이제 사이즈를 주문할 때, 지금 저희는 이제 이 문을 철거할 때 보면 문을 끼울 때 이걸 우리가 이제 일명 오사이라 그러거든요. 오사이. 유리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밑에 오사이까지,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유리가 거의 거기에 맞게끔 딱 들어갑니다. 그래서 좀 너무 타이트하게 하는 것보다 이 위에서부터 밑에 또 여기 옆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잰 다음에 한 뭐 한 오 밀리미터 정도만 빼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좀 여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또 타이트하면 나중에 안 들어가면 또 낭패이기 때문에 길이를 잰 다음에 위아래로 한 뭐 오 밀리미터 정도만 그냥, 어, 가로 오 밀리미터, 세로 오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해서 오 밀리미터 정도만 빼주시고, 어, 이제 유리 공장, 가까운 유리, 유리 공장에 발주를 하면 됩니다. 이제 주변에 유리 만드는 제조 공장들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발주를 넣으시면 되고, 이제 사이즈를 재신 다음에 이게 이제 유리 두께도 알아야 되거든요. 이제 보통 이렇게 터닝 유리, 터닝 도어에, 어, 시공이 되어 있는 유리 같은 경우는 뭐 페어 유리라고 그래요. 페어 유리, 로이 유리라고도 뭐 칭하고, 아무튼 유리 두께, 그러면 보통 뭐 이십이 티, 뭐 이십사 티, 이십육 티 많이 그러거든요. 좀 애매하다 싶으시면 <clears throat> 유리를 나중에 이제 이 실리콘을 다 벗겨내고 뜯으면 유리가 자동적으로 뜯어지거든요. 그래서 그 미리수를 한번, 어, 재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발주를 하면 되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안에가 안 보이는 불투명이죠. 그러니까 이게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 이쪽 안쪽 거는 투명, 이 바깥쪽 거는 불투명이거든요. 그래서 유리를 주문하실 때 어, 어, 한쪽은 투명, 한쪽은 불투명, 뭐 미스트라고도 하거든요. 불투명 유리를 주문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유리도 세부적으로 뭐 어떤 그 또 사양들이 있는데 좀 모르고 애매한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적어져 있거든요. 유리에. 자, 이거 아마 사진 찍어가지고 유리 공장 담당자분한테 이런 식으로 알려주시면 유리 어떤 유리고 이런 게 다 이렇게 이 안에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분들도 알아서 잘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재고 두께를, 두께를 재서 유리를 일단 발주를 해놓으면 뭐 한 이, 삼 일 정도면 유리가 발주, 그 유리가 제작이 되거든요. 그럼 찾으셨다가 그대로 끼우시면 되고, 일단 철거를 해야 되겠죠. 철거를 항상 할 때는 조심히 해주시고, 일단 철거를 하기 전에 이 실리콘을 먼저 제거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제일 먼저 선행돼야 될 거는 실리콘, 여기 것도 제거하고 안쪽 것도 제거를 한 다음에 그대, 이 오사이를 빼고 그대로 빼면 어, 철거가 자연스럽게 된, 어, 되거든요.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아, 이렇게 칼로 시, 실리콘을 조심히 제거, 제거해 주세요. 안쪽 창 실리콘도 이렇게 다, 다 제거를 해주시고요. 이제 <clears throat> 오사이를 빼줘야 되는데, 아, 이 오사이를 자, 빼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 오사이가 음, 이제 굉장히 이제 타이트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일자 드라이버로 해가지고 살짝 제끼면 이제 빠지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유리를, 유리를 먼저 강제로 그냥 먼저 깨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 오사이를 빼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망치로 살살살살 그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유리를 어, 분해를 해 주십시오. 어차피 이것을 또 버리려면 또 잘 싸가지고 폐기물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살살살살 잘 깨주세요. 이 한쪽 면은 이제 철거가 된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자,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끼워가지고 이렇게 제끼면 이렇게 덜렁덜렁 빠지거든요. 그냥 조심히 잡고 쭉 빼보세요. 자, 이렇게 그러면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어, 나머지 그 세 면은 간섭받는 것들이었기 때문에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걸 잡고 빼셔도 되고, 마찬가지로 또 일자 드라이버 이어가지고 이렇게 금방금방 잘 빠지죠. 쉽게 철거는 되는 거예요. 좋게 이제 어, 잘게 쪼개서 어, 신문지 같은 데 잘 싸가지고 어, 폐기물 처리하면 되겠죠. 이제 철거를 완벽하게 해놓은 상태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유리를 음, 끼우면 되는데, 이제 유리 끼우기 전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뭐 고무판 같은 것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리에 완충작용을 해주는 것, 것들이거든요. 혹시나 뭐 유리 사이즈가 좀 작다, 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런 뭐 여기에다가 좀 더 이렇게 높일 수 있는 것들을 하나 대가지고 맞추면 또 되겠죠. 유리 사이즈가 작게 또 제작을 하신 분들은 이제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고, 일단 이 위에다가 그대로 유리를 한번 얹어 볼게요. 주문해 놓은 유리인데, 유리 끼우실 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지금 불투명이고 여기는 이 안쪽은 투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투명된 부분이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방향 잘 보시고 그대로만 우선 끼우고요. 지금 보시면 뭐 흔들리거나 이런 거 오차 하나 없이 굉장히 보시면 타이트하게 잘 맞았습니다. 자, 이 상태로 그대로 아까 빼놨던 오사이 있잖아요. 오사이 그대로 어, 끼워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 홈이 있죠. 이 홈, 홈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이 대각으로 끝에 보면 자, 오사이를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툭 쳐주셔도 되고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툭 쳐주셔도 되고, 자, 치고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끼워주시면 되겠죠. 끼고 끼고 해나가면 되겠죠. 음, 마지막 오사이를 낄 때는 이게 좀 타이트하기 때문에 잘 안 끼워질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오사이가 이게 좀 탄력이 있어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활처럼 당겨가지고 구부려서 위아래 딱 끼워 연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박아주시면 돼요. 자, 그것만 주의하시면 잘 될 것 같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사이는 다 설치를 해줬고, 이제 이 유리 사이에 실리콘만 싸주면 작업은 마무리돼요. 이렇게 유리에 실리콘 코킹 작업을 하는 게 어, 일반 우리 시청자분들은 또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리 다 끼워 놓고 실리콘 잘못 싸놓으면 울퉁불퉁 이렇게 엉망으로 돼서 보기가 더 싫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전문가분들은 쏘실 수가 있지만 또 비전문가들은 그렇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실리콘 쏘는 게 아주 또 쉬운 방법은 쉽지는 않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다 그냥 테이프 발이 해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자, 백, 이게 지금 틀이 옷사이가 백색이니까 굳이 이쪽에는 테이프를 안 해줘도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면에만 자, 내가 원하는 두께만큼만 해서 테이프를 한번 해, 여기다가 한번 이런 식으로 테이프를 사면에다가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네. 자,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다 그대로 이제 백색 실리콘이거든요. 자, 유리에 쏠 수 있는 백색 실리콘 그대로 해서 쭉 이렇게 쭉 싸주세요. 자, 뭐 삐져나도 상관없습니다. 뭐 잘 쏠 필요 없고 그냥 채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놓으시고, 마찬가지로 위에도 쭉 자, 싸, 싸주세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싸주신 다음에 이런 고무 헤라 있잖아요. 헤라로 그냥 쭉 이렇게 자, 긁어만 주세요. 이렇게 긁어주고 위아래로 긁어주고, 마찬가지로 이쪽도 쭉 긁어주고요. 아, 실리콘을 다 사면에 다 쌌고 이제 이렇게 뜯어서 그대로 뜯어주기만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뜯고 뜯고. 자, 어떻습니까? 음, 전문가 아니, 아니더라도 이렇게 테이프, 이렇게 테이프를 바르고 이런 식으로 쏘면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이 됩니다. 이제 저 안쪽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하면 좀 깔끔하게 나오겠죠. 해보면 또 다음에 또 이런 상황이 되면 그때는 좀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생각에는 음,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은 한번 셀프로 이런 것도 한번 도전을 꼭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하튼 작업은 잘 마무리됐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리고 좀 더 도움되는 영상 어, 올려드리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